절차였는데 이제 절차는 무시하고 거기 두 번째 것만 봅시다. 두 번째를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국토해양부 장관이 권한을 때는 행사를 할 때는요, 중앙위원회 심의 거쳐요. 근데 여기는 아닙니다. 뭘로 돼 있어요? 국무회의. 국무회의 단어 밑줄 그으세요. 우리 공법에 딱 한 번 나오는 표현입니다. 국가계획 국무회의. 딱 그렇게 아예 기억을 해버리시라고 여기서는. 아직까지 시험 물어본 바는 없지만 그래도 딱 그 하나만 단어가 다르기 때문에 기억하시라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세요. 확정된 국가계획 내용이 기본계획 내용과 다르다. 뭐가 우선한다? 국가계획이 우선해야 되겠죠. 실은 같은 범위죠. 도시기본계획의 영역 안에서 수립하지만 도시기본계획은 지자체의 목적사업을 말하는 거고 국가계획은 국가목적사업이라고. 그럼 아무래도 국가목적사업이 우선해야 되겠죠. 바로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오 년마다 재검토 정비한다라고 내용이 있고, 제일 마지막 보세요. 기본계획의 내용에 우선하는 광역도시계획과 기본계획의 내용에 우선하는 국가계획의 내용이 있다면 그걸 다 어떡하라? 기본계획에 반영하라 라고 되어 있네. 상위계획이니까 둘 다 광역도시나 도시 국가계획이 상위계획이죠. 기본계획에 비하면은. 그러니까 하위계획은 반영하라 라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자료 십일 페이지 좀 다시 보실랍니까? 자료 십일 페이지 안에서, 자료 십일 페이지 상단 안에서 여러분들이 서열관계, 행정계획의 상하위 관계가 자꾸 지문에 나온다고요. 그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여러분들이 그 틀을 알아놓으면은요, 외운다는 생각 없이도 충분히 우리가 그, 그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제일 위에 국가, 국토종합계획, 그 아래 주택종합계획, 그 아래 광역도시계획, 자료 십일 페이지입니다 지금. 그 아래 도시기본계획, 그 아래 도시관리계획, 그리고 기본계획의 영역 안에서 목적사업이 국가이면은 국가계획, 그 다음에 이제 기본계획 안에 이제 세부적인 내용으로 지구단위계획 이런 게 있게 된다고. 그러면 서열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항상 밑에 있는 것은 위에 맞춰서 세워야 하는 거죠. 위아래 간의 내용이 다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상위계획이 우선하는 거고. 그래서 그런 행정계획의 서열관계도 꾸준하게 시험지문에 나오니까 이 틀을 가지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에 처음으로 하시는 분들 법조문을 지금 몇 개를 제가 직접적으로 지금 확인을 해드렸다고. 아직까지 읽어야 될 조문인지 안 읽어도 될 조문인지 잘 모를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이제 조금씩 하다 보면 이제 느실 거예요. 그랬을 때 가급적이면은 절차 자체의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공통적인 형태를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시라고요.
수립 과정에 지방의 의견 듣게 돼 있고 협의 과정에, 아, 결정 과정에 협의 심의 거친다. 그러면 수립권자가 누구냐, 결정권자가 누구냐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의, 지방의회와 그 다음에 심의, 협의 심의 대상이 정해져 있는 거라고 그게. 그럼 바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바뀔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물어보지도 않아. 지금 그 지금 우리가 꽤 많은 페이지를 책을 읽었는데 싹 덜고 나면 몇 줄 되지도 않네. 그게 결국엔 여러분 자료에 정리된 자료 아닙니까? 그래서 법이라는 걸 너무 추상적인 형태로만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막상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무언지를 보시면은 여러분 누구라도 절차 복잡합니다가 말하기 이전에 틀을 알면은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제가 일일이 해당되는 부분 이번 시간만이라도 조문 확인해 드렸어요. 앞으로 혹시나 교재 보더라도 그런 형태로 좀 봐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법조문 읽는 거 결코 어렵질 않습니다. 그래서 강조되는 부분들을 가지고 흐름을 잡아가시면 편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쉬었다가 관리계획 위반 결정 절차에 대한 내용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갑니다.